냉장고에 방치된 삶은 감자, 소금, 달걀, 에리스리톨, 두유, 올리브 오일, 바닐라 향 파우더, 믹서기에 잘 갈아줍니다. 체다치즈 감자빵 완성입니다. 체다치즈를 조각내어 소량의 두유를 넣고 전자레인지에서 삼십 초간 돌려줍니다. 녹인 체다치즈를 감자빵 위에 부어줍니다. 체다치즈의 고소함과 저항성 전분이 풍부한 감자의 고소함이 아주 맛 좋은 체다치즈 감자빵 만들어봤습니다. 다이어트에 좋은 저칼로리 체다치즈 감자빵 꼭 만들어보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